함께 해주세요. 함께 해주세요. 함께 해주세요.
이게 너의 마지막 걸음이다, 레이. 일어나서 발을 내디뎌라.
레이.
레이.
레이. 균형을 가져와라, 레이. 나처럼.
밤에는 빛을 찾아, 레이.
넌 혼자가 아니야, 레이. 넌 처음부터 혼자가 아니었다. 존재했던 모든 제다이가 네 안에 있어.
포스가 널 감싸고 있다.
널 이끌 거야. 우릴 이끌었듯이.
네 안에 흐르는 포스를 느껴라, 레이.
널 일으켜줄 거야.
일어나, 레이.
네 뒤엔 우리들이 있어. 레이. 포스 안에서 일어나라.
제다이의 심장에 힘이 깃들어 있다.
일어나라.
일어나.
레이, 포스가 너와 함께할 거야. 언제나.